더 큰 서울에서 자취를 하는 게 낫지? 라는 결론이 나왔어. 후라이팬! 짠! 짠! 네, 강남은 무시무시하다, 진짜. 가봅시다. 건물 완전 좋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신발 신고, 아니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
네.
쇼룸이라서 약간 좀 세팅이 좀 되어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네. 오.
이런 테이블하고 이제 이런 거만 제공이 되고, 뭐 이런 침대나 이런 거는 렌탈 같은 걸 이제 신청하시면은 되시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몇 평인가요?
이게 한 8평 정도 돼요.
취사도 다 가능한 거죠?
네. 네, 동물 세대가 따로 있어. 기본적으로 TV랑 침대 뭐 이런 거 테이블 정도 하나 하시면은 한 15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한 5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몇 평이에요?
여기는 11평이에요.
아까보다 한 2평 정도 큰 건가요?
3평 정도 차이가 나고, 여기 이제 분리형
여기는 몇 월에 들어올 수 있어요? 하게 되면?
주 청소를 해드려가지고 그 청소한 기간 일주일?
네. 오.
네, 그래서 한 2주 정도 주시면은 바로 입주하실 수 있어요.
네. 여기가 괜찮긴 하네요. <laughs> 여기 괜찮다. 와, 훨씬 큰데요? 오. 이거 바닥부터 다르네요. 오. 음. 음. 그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에서는 추가 비용이 드는 건 없나요?
네. 추가 비용이 발생하진 않는데 공유 주방 같은 데 이제 냉장고 같은 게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거는 발생해요.
아,
주방이고요. 이제 위에는 싱크대가 이런 거 좀 월 아마 10,000원 정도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진짜요? 오, 괜찮다.
이제 운동하실 수 있는
오,
이건 뭐 아령이나 뭐 매트나 이런 거는 이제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고.
오.
나 서울 가려고. 직장 다니고.
직장 됐나?
아니, 안 됐는데.
안 됐는데 가기가 그냥.
가야지 찾아보고 하지.
직장 된 것도 아닌데 간다고.
응. 가서 구하면 되지.
유튜브 안 하고 하면서
유튜브 하면서. 내가 그냥 발전이 없는 것 같아서. 너무 편하게만 산 것 같아서 불편하게 살아봐야지 않을까 싶어서.
니 방 꾸미고 가면은 니만 그거 아이가?
어쩔 수 있나 뭐. 6개월 전에 내 마음과 지금 내 마음이 다른 정도면.
서울에 남자친구 있는 건 아니고
뭐 남자친구 때문에 내가 가겠나. 발전을 하고 성장을 해야 되는데
꼭 서울에 가야만 발전하고 성장하나. 여기서는 그래 안 돼?
여기서 뭘 할 수 있는지 난 답이 안 나오던데.
나 서울에 가면 뭐 하긴데 그러면 이야기.
서울 가면 일단 가서 생각을 해봐야지.
아, 참.
보고 혼자 여기 가고 버스 타고.
원래 인생은 혼자 아니냐고. 어?
나는 혼자 싫어하는데. 혼자 먹고. 이사는 어떻게 할 거야?
이사? 이 차에다가 짐을 다 싣고 그냥 가려고.
운전해서 가려고?
응. 차를 가면 안 탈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가져가 보게. 그러니까 왜냐면
진짜 어떡하면 좋냐?
집을 완전히 뭐 몇 년 살 집을 구하고 가는 게 아니니까 단기로 좀 살아야 될 거잖아. 그러면 짐을 차에다가 이제 이삿짐 센터를 부를 수 없으니까 서울에서 짐을 옮기는 상황이 많을 것 같아서 일단은 차를 가져가 보게.
옷방을 언니 방으로 해둬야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어. 컴퓨터는 안에 집어넣을 거야. 컴퓨터 가져가라 그래. 바이크도 가져가고.
바이크 <laughs> 가져가라고? 자전거?
폼로로 가져갈 거지.
그거를. 아, 폼롤러 한 개 가져가야지. 폼롤러는 필수지.
하나 사야겠네 내가.
니도 네 나이가 이제 취업을 하고 뭔가 이제 시작을 하는 나이잖아. 우리는 그냥 우리끼리만 사니까 그런 바깥 세상과 단절이 되니까 그 바깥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지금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고 너무 평화롭게 살았던 것 같아. 니한테도 내가 우리가 서로의 안락함을 주지만 서로 발전하는 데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지. 니는 내처럼 막 맨날 그냥 유튜브 하고 집에서 이렇게 돈 벌고 이런 거만 보니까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싶겠지만 또 밖에 사람들 보면은 엄청 열심히 직장 다니고 일하고 이런 게 또 당연한 삶인 사람들이 있잖아.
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슬픔은 하지 말라고 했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니까 강요하지 마.
아, 강요 안 할게.
내 슬픔이 흘러가도록 그냥 내버려둬. 나는 막 있잖아. 언니가 막 옷 가져가고 옷이 없어지고 그런 것보다 언니가 없어지는 게 더 슬퍼.
나를 그렇게 좋아했었어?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나를 그렇게 좋아했었어?
나 진짜 좋아하는데.
왜 여기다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닭가슴살도 챙겨가고.
아이스박스 구해온다.
왜?
너무해. 나의 슬픔을 웃음으로 생각하지 너무해.
왜? 슬퍼해?
해주가 된장찌개 안 먹어도 돼?
먹고 싶지.
네. 시장
먹고 싶지. 난 그게 제일 생각날 것 같아. 원래 엄마가 해준 집밥이 생각난다고 하잖아. 근데 <laughs> 네가 해준 집밥만 생각날 것 같아. 먹고 싶은 반찬 세 가지? 아, 듣기만 해도 설레네. 장조림! 내가 정리해서 너한테 카톡 넣어줄게. 그게 너 더 좋아하겠지?
당연하지. 날 잘 알아. 해잘알.
그거 해줘. 버섯볶음?
오케이.
예. 예. 혼자 얼마나 외롭겠어. 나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혼자서 살아본 적이 없더라고. 지금은 이렇게 노션 템플릿으로 말이죠. 이사 리스트. 이렇게 할 일 목록이 있어. 이렇게 돼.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렇게 깔끔한 리스트.
밥솥도 필요 없고 에어프라이기도 필요 없고, 아, 후라이팬 필수. 냄비, 키친타월, 수세미. 집에 있는 거 땜쳐가야지. 우리 집 털이범이 될 것 같아. 황금구렁이 그 요헤미티도 챙겨가고 나에게 용기를도 챙겨가고 닭가슴살 필수 필수. 닭가슴살.
건조기도 없는.
그니까 나 건조기 없는 게 진짜 건조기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었는데. 그런 상상 해본 적 있어?
없어.
혼자 치킨 한 마리를 먹는?
좋은데?
앞으로 나 치킨 한 마리를 혼자 먹게 되는 사람이 되는. 참 또 한 번 이렇게 주거의 중요성을 느끼게 될 것 같아. 그래서 왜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 하는 건지 좀 알 것 같다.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그냥 계속 있을 내 공간. 어차피 떠날 건데 하고 삶이 좀 조금 더 대충 살게 되는 것 같아. 비상약도 이제 필요해.
에프킬라도?
어떤 글 봤는데 자취하겠다고 막 500만 원치를 사고 집에 돌아왔는데 부엌에 집게 하나 없는 게 자취라면서.
아, 와닿네.
<laughs> 그치, 그게 하나하나 다 세세한 오밀조밀한 게 다 필요한 거다, 얘가. 진짜 뭔가를 엄청 많이 막 인테리어도 꾸미고 다 했는데 욕실 슬리퍼를 안 산다든지. 완전 필수적인 거 있잖아.
아, 비누.
이게 1인분이 된다는 게 조금 좀 슬프다. 치약을 써도 얘랑 같이 쓰니까 빨리 쓰잖아. 근데 치약을 나 혼자 쓴다? 샴푸를 나 혼자 쓴다?
나도 그렇겠지 뭐.
그치. 그래, 그건 똑같네. 엄마 내 간날도 눈 하나 깜짝 안 했다, 이가.
엄마 누나는 깜짝 안 했지. 그 지금은 안 그래. 이상해 좀.
왜? 어떤데?
그냥 좀 조금 그냥 좀 뭐라 해야 되나. 엄마도 섭섭하지 그래.
섭섭하지? 나는 그때 토까지 했는데 뭐.
그러다가
혜진 아팠다, 이가 다음날.
그래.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어. 컴퓨터는 안에 집어넣을 거야. 컴퓨터 가져가라.
근데
이래놓고 막 한 달 뒤에 다시 내려오는 거 아이가? 이 난리 무슨
진짜 그럴지도 모른다.
좀 그래. 마음이 좀 울적해.
살포시 가져갈 때.
가보시. 내 차키 챙겼어?
아니? 안 보이던데 거기?
이거 할래?
그래.
그래. 행복한 일들 있잖아. 생길 때마다. 행복한 일들 있잖아. 생길 때마다.
너무 감동적이다. 너무 좋아. 너무 듣기만 해도 행복해진다.
행복한 일들이 생길 때마다 있잖아. 소소하게라도 하나씩 적어. 그래서 그걸 꾸깃꾸깃해서 여기 넣는 거야. 연말에 우리 꺼내보는 거지. 그래서 이럴 때 행복했지 이렇게. 다 같이 해보자고요?
너무 너무 감동적이다.
너무 괜찮지? 그래서 보면서 아 이건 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어저께 사실 정선 갔다 왔거든.
빨리 가라. 소소하고 3개.
내가 딱 가고 나서 바로 두 팀이 오셔서 아 솜찌 보고 왔다면서 막 그렇게 얘기했대.
응.
솜찌 방금 갔는데 이러니까 다음에 장소 빌려줄 테니까 여기서 팬 모임 하라면서 <laughs> 하고 싶은 말만 해라면서.
고이 언니 마지막이겠네 오늘 정선 가는 게.
그치. 근데 아닐 수도 있다.
인생 모른다.
왜냐면 내가 내려올 때마다 가면 언니는 모를 거야. 내가 서울에 사는지 뭐 여기 사는지. 어예 어예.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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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몇 갠데? 두 개. 아싸, 어떤 거 할까? 팬분들 오셔야 되는데.
<laughs>
연유 식빵?
오랜만에 연식빵? 그래? 크림치즈 들어있는 이거 맛있어. 이거랑 제로페이 할게요.
예.
몇 퍼센트 적립돼요?
제로페이를 하시면 3%, 카드는 1%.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묵직하다, 행복하다.
야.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아니.
넣어서 해줄게.
좋아.
한 두 개 해라.
하나만 되나?
응. 그리고 이거 하나. 아, 이거 냉동실 넣어놔야 돼.
딸기는 근데 왜 이렇게 놨어, 언니?
아, 그냥 빨리 하나. 아, 잘라주셨다. 이거 맛있겠다, 예주야, 이거. <laughs> 내가 이걸 맨날 먹었단 말이야. 이게 진짜 좀, 이거 되게 부드럽고 맛있거든. 한 2년 먹었나? 3년 먹었나? 먹고 있는데 이거를 내가 최근에 사봤어. 훈제 저염이라서 한번 사봤는데 엥. 엥. 전 앞으로 요것만 먹는 걸로.
물, 물 양 좀 일부러 좀 더 많이 했는데도 좀, 맞지?
아, 얼큰해 맛있다. 응, 응.
행복한 표정이네.
이게 미친 것 같아. 언니야, 먹방 유튜버 같다. 오늘은 단짠 조합이네. 짠! 짠!
다 이렇게 네 명이서 다 같이 어울리는 것들을 이야기하듯이.
어때? 아, 연유 좀 대피 맛. 아, 네, 너무 맛있어. 아, 이거 다 먹고 더 먹을 것 같아. 약간 먹으면.
나의 슬픔을 그렇게 우스꽝스러워 삼지 마. 이 멘트 최고의 멘트였다. 내가 나의 눈물을 떨어뜨리게 만든 멘트.
나는 막 있잖아. 언니가 막 옷 가져가고 옷이 없어지고 그런 것보다 언니가 없어지는 게 더 슬퍼.
나한테 좀 잘해줘 그럼.
나를 그렇게 좋아했었어?
어?
내가 잘해준다고 해서 안 가는 게 아니잖아.
그거랑 <laughs> 좀 잘해줘.
나를 그렇게 좋아했었어? 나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나 들어가야 되는데.
짐 싸는 중. 세탁방, 샐러드 용기, 수세미, 우리 집 거덜 내간 김. 나 서울 가기 이틀 전. 짐을 싸면서 느낀 건데 약속이 많이 없었기도 하고 매번 입던 옷만 입고 들던 가방만 들다 보니까 몇 달 동안 든 가방이 2개밖에 안 됐어. 근데 내가 어제 짐을 싸면서 가방을 챙기고 있는데 이것도 챙기고 저것도 챙기고 하는데 가방이 한 17개를 챙긴 거야, 가방을. 갑자기 현타가 오네. 몇 달 동안 든 가방은 2개인데 17개의 가방을 챙겨가는 게 의미가 있나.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약 300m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기분이 얼마나 많이 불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살았나. 정말로 나한테 필요한 거는 따지고 보면 얼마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남겨질 것과 싸갈 것을 생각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라가서 이제 뭐 할지도 모르겠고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답이 없다, 내가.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냥 일단 올라가는 거잖아, 그냥 일단. 내가 일단 집을 한 달만 끊어놨으니까. <laughs> 한 달 뒤면은 집을 이제 옮기든 바꾸든 살든 뭐 어떻게 할 거 아니야. 그럼 또 이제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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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서 내가 열심히 또 발품 팔아서 뭐든 하겠지.
난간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건 미래의 다솜이가 생각할 거야.
어린이 보호
아니다. 하투 아시 누구에게 주고 싶다.
주스야.
뭐 그런 벼랑같이 장기를 남에게 주고 싶다.
내가 그래도 떠나기 전에 붕어빵을 한번 먹고 가야지 않겠나?
하투는 사랑하지. 남조선에서
갔다 와.
뭐 어떻습니까?
우리 집 앞에 붕어빵집이 있는데 그걸 못 먹고 가면 아쉬울 것 같더라고. <laughs> 이거 고장난 거겠지. 또 고장이 났네. 사람도 없고 좋았는데 여기를 못 뛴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그것도 슬프고 좀 아쉽네, 괜히. 6개는 줄 줄 알고 2,000원 챙겨왔는데 좀 아쉽네, 괜히. 아쉽다. 먹고 가시죠? 응.
맛있다.
응.
맛있어.
갓 한 게 최고네.
그니까, 맞지?
응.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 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대신 떴을까요? 후하셔도 돼요. <laughs> 파츠에 넣어서 챙겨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교정 장치 제거하셔서 제거 후에 주의사항 설명드리려고 모셨고요.
네. 네.
우선 장치 제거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2년간 사용하실 거예요.
네.
처음 1년 동안은 식사하실 때, 양치하실 때, 음료 드실 때 빼고 하루 종일 착용하셔야 되고요. 나머지 1년은 원장님께서 체크하시고 유지관리 잘 되고 있을 때, 주무실 때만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와. 너무 맛있겠는데? 어머나.
준비 촬영 내역서를 달라고 했잖여. 예? 안 돼요.
진짜 먹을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
주소금지.
맛있겠다. 진짜 어떻게 하면 좋냐?
줄여야지.
아,
10시 안에 줄이지 않으면 도와주지 않을 테야.
어떻게 줄이지? 이불도 들고 와야 되는데.
안 되고 그 용달을 하나 불러가지고 그래가 니가 필요한 거 다 갖고 가면 돼.
어. 어.
니 또 없으면 모자라면 또 사야 될까 이가.
어.
그러면 또 돈 든다 이가.
응.
그러니까 이거 필요한 거 다 가져가는 걸로 하고.
아.
그럼 또 용달을 써야 된다 이가. 집이 망가지면. 또 가면 언니가 가서 또 뭘 사겠지. 그럼 더 많지. 이거보다 더.
그 서울에서는 용달 얼마 안 한다.